대구시청 신청사의 건립 방향은 함께하는 열린 시민 공간입니다. 유치 이전부터 강조되어 오던 포용성과 상징성, 합리성은 여전히 핵심 테마입니다. 달서구가 발주한 신청사 건립 방향 연구 용역 중간 보고회에서 나온 결과입니다.
어, 세대와 계층의 어울림 공간으로서의 포용성, 대구의 랜드마크로서의 상징성, 효율적 업무 공간으로서의 합리성 등을 가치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았을 때 이 함께하는 열린 시민공간이라는 비전 아래 다 모이게 될 것입니다.
국내 시청 청사에 대한 사례 조사도 있었습니다. 시청사의 삼십팔 퍼센트, 약 삼만 오천 제곱미터가 시민들의 문화 공간으로 구성돼 있는 서울시청이 벤치마킹 대상 중에 하나입니다. 서울시청은 문화 공간뿐만 아니라 민원실을 위한 시설과 휴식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뭐 이제 전시 공간이라든지 라운지라든지 뭐 공연 공간이라든지 실제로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복합 문화 공간이 같이 펼쳐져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구시를 하게끔 그것이 랜드마크를 해주셨다는 부탁을 우리 육십만 국민과
신청사 가치와 미래 비전을 검토하기 위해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도 공개됐습니다. 신청사 내부에 필요한 시설로는 절반 이상의 응답자가 예술, 전시, 공연시설과 강의 도서관, 컨벤션 시설을 거론했습니다. 신청사 외부에는 응답자의 삼십 퍼센트가 잔디공원을, 이십칠 퍼센트는 수변공원을 선택했고 도시공원과 체육공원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 감삼역과 신청사, 두류공원과 이월드를 연결하는 수단으로는 모노레일이 가장 많았고 오픈스페이스라고 해서 걸어 다닐 수 있는 녹색 공간을 희망하는 시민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신청사 주변 지역의 개발 전략으로는 두류공원을 이용한 복합 힐링 공간 조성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개발 연구원의 김홍선입니다. 오늘 대구시 신청사 건립 방향 및 위해서 분야별 그 지역 주민 그리고 이제 관련 관계자분들 십이 년 십이월 두류정수장 후적지로 이제 이전이 확정이 되면서
여기에 젊음의 거리와 청소년 놀이공간, 대구시민청과 노면 트램 조성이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신청사에 옵니다. 와가지고 연결 녹지를 통해서 두류공원으로 넘어갑니다. 두류공원으로 넘어가면은 힐링 공간, 시민소통 공간, 문화예술 체육 공간으로 섹션이 구분이 됩니다. 그 안에서 각각의 원하는 요구와 수요에 따라서 이제 활동을 이제 시민들이 하게 되는 것이죠.
님의 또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오직 하나 이곳에 달서구 육십만 국민의 메시지 전달을 하겠습니다.
대구시청 신청사의 건립 방향과 주변 지역 개발 전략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최종 용역 결과에서는 이 핵심 과제를 어떤 식으로 연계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을지가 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기자님도 꼭 옛날 우방타운이 팔삼타운이 랜드마크를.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